거기서 사실 묻혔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작년 8월 15일 날 해방의 마지막은 자유통일이다 하는 연설을 했어요. 세종문화회관에서. 그래서 이야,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구나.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 계엄령을 선포할 때 뒤에 그 영상 한번 들어봐 주시면, 뒷부분을 한번 들어봐 주시면 이렇게 말을 했어요. 계엄령을 왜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그래서 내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정책을 난 이어간다. 왜? 우리의 목표는 자유통일입니다. 자유통일.
맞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이나 제 정책이 거의 같아요. 거의 같기 때문에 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직접 한번 보세요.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자, 앞에 무슨 뭐 그 더불어민주당이 제기한 무슨 뭐 추천한 사람 그것은 전부 부재고, 실제로 계엄령의 마지막 결론은 이겁니다. 반국가주의자, 공산주의자들을 척결하기 위하여 계엄령을 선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난 여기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자, 다른 질문 또. 네.
예, 그만해.
지금 목사님의 여러 가지 사업체와 관련된 이런 것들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는 두 개 인터넷 언론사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 명태균 게이트 논란과 관련해서도 이 언론사와 그리고 언론사를 이용한 선거 여론조사에 개입하거나 이걸 인위적으로 조작하거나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됐고 지금 검찰에 구속됐다가 지금 보석으로 나와서 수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네. 네. 누가요?
명태균 씨요.
아, 명태균?
예. 근데 목사님이 그 관련된 그 두 개의 인터넷 신문사가 직접적으로 목사님의 자녀분이라든지 관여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아. 네.
그렇게 되면 선거에 넣으시는 후보께서 직접 인터넷 언론사와 관련이 됐고 그리고 그 중에는 관련 업체 중에서는 여론조사 자문 및 데이터베이스까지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여론조사를 향후 이들 업체를 통해서 수행하게 됐을 경우에는 공정성 문제가 논란이 불거질 수 있거든요.
제가 다 이해했어요. 대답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목회를 40년, 50년을 하면서 정말 제가 은퇴한 목사입니다. 은퇴한 목사인데 내가 목회를 50년 하고 40년 한 것이 너무 너무 허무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우리 아들 또 전혜노, 그 다음에 또 우리 전한나 우리 그 딸을 놓고 제가 유언을 했습니다. 내가 목회를 50년 하고 또 부흥회를 40년 하고 나같이 부흥회 많이 한 사람 없습니다. 했더니 결국은 너무 허무하니까 너희들은 내가 주례를 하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주례하면서도 너희들은 록펠러를 모델로 삼아라. 주례하면서. 이게 뭐냐면 록펠러는요, 교회를 5,000개를 세웠어요. 록펠러 기업가인데. 그 다음에 이 록펠러가 이 선교에 기여한 것은 시카고 대학을 비롯하여 13개 대학을 세웠습니다. 선교대학. 전부 다 전도하기 위해서 만든 대학입니다. 시카고 대학 잘 아시잖아요. 거의 하버드하고 같은 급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록펠러를 벤치마킹하여 록펠러 같은 선교를 하라. 그래서 하는 것이 이제 사업 선교인데, 아까 말씀하신 인터넷. 그래서 우리 지금 청년들이요. 니트족이 이해하시죠? 니트족 아십니까? 니트족이 80만입니다. 80만. 다시 해설 말하면 뭐냐? <clears throat> 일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그리고 30살 이상이 돼가지고 부모님한테 용돈을 다 쓰고 저녁에는 인터넷 가지고 장난치고 게임하고 낮에는 뒤집어 자고 이러한 니트족이 80만 명이요. 그래서 내가 이 니트족을 이걸 다 구출해야겠다 해서 우리 전한나하고 우리 또 내 며느리 양메리하고 한테 지시를 해서 이 청년들을 건져내기 위하여 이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이 사업을 시작하라 했던 것이 뭐냐? 이것이 바로 포스트 모바일이고, 그러면 나한테 국가가 상을 줘야죠. 근데 이것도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전부 전한나 대표가 일련의 샴페인이 나왔습니다. 나와서 처음에는요, 야, 너 다른 일 잘 하지 말고 아빠 일 좀 도와니까 안 한다는 거야. 나는 아빠를 아는 사람도 나는 싫어한다는 거야. 강력하게 거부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원래 이 우리 한나를 유학시킨 것은 왜 시켰냐? 의사 선교사 만들라고 시켰습니다. 의료 선교사 만들라고. 아프리카로 보내려고. 그랬더니 나한테 와서 울면서 중국에 수입한 시체를 한번 해부하고 3일 동안 밥을 못 먹었다 해서 아빠 나 의사 안 하면 안 되냐고, 외교관 해서 선교하면 안 되냐고 하도 울어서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해가지고 불란서에 가서 또 외교관 하려면 불어를 잘해야 되니까 영어는 원래 뭐 한국말보다 영어를 더 잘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저 프랑스에 가서 2년 유학을 했어요. 그것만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중국 가서 또 2년 해야 된다. 중국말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나는 결론적으로 뭐냐면 니트족 80만 명 청년들 이 사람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내가 얘들한테 지시만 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저는 거기에 관여하거나 저는 은퇴한, 나는요 지금도 광화문에 주일날 설교하는 거, 그 다음에 애국 포럼하는 거 외에는 전혀 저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들은 나머지 궁금한 게 있으면 우리 전한나 대표한테 한번 물어보십시오. 네. 네.
네, 목사님 끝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여기 취재하러 온 이유는 지금 뭐 정치 보도든 대선 보도든 간에 거대 양당 위주로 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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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우리 민주공화국 대한민국 체제에서는 정당의 결성의 자유도 있고 활동의 자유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소정당이라 하더라도 대선에 관한 입장을 표명하거나 뭐 출마 배경을 하시던지 공천 언론이시고 이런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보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해서 온 것이고요.
네.
그래서 그 점에 관해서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고 초반에 그 제가 어필을 한 부분은 지금 아시잖아요.
네. 네. 네.
기존 그 대한민국 언론 시스템이 레거시 언론 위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인터넷 신문은 누구나 다 보고 있고 활용하고 있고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행을 하실 때 앞으로는 균등하게 매체 차별 없이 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고요.
네.
저희도 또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적극적으로 취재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다 알았어요. 네.
그리고 한 말씀만 더 드리면요.
아, 잠깐만요.
특정 기관에
잠깐만요. 아니, 내가 그만해요. 끝으로 마이크 뺐어요. 그만해요.
욕설을 하고요. 범죄자 이런 부분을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질서를 지켜야 될 거 아니냐고.
잘못된 겁니다.
그만하라니까.
이 부분은 사과를 요청드립니다.
그만하세요.
자,
사과해 주세요.
아니, 놔두세요. 아니, 앉아보세요. 이제 내가 대답해 드릴게. 대답해 드릴게.
질문 여럿이 합시다.
대답해 드릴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설교하는 거, 연설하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하는 직업이 없어요.
질문 골고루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저 몸도 안 좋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질문이 있으면 다음에 언제 나하고 한번 만나고, 그리고 나보고 사과하라 그러는데 저는 전혀 사과할 것이 아니고, 왜냐하면은 지금 기존 정당의 정치 시스템을 가지고는요, 이 나라에 희망이 없어요. 아까 김학성 교수님 말씀했죠. 60일 안에 선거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정치 사이클을 내가 아까 처음에 발표했잖아요. 미국식처럼 4년 중임제로 개헌을 하고 그리고 그 후에 대통령 선거를 해도 늦지 않다. 이건 내가 제안한 겁니다. 4년 중임제로. 그 내가 대답 드렸는데 날 보고 사과하라 그러니까 뭘 사과하라는 거야.
아, 예, 잠깐만요.
그래서 이제는 다른 사람들 때문에 시간 관계상 김태호 좀 아니, 계속해서 놔두세요.
아, 잠깐만요. 이거 좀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
주진우 기자님. 아니, 주진우 기자님 좀 아니, 내가 먼저 질문할게요.
저한테요?
네. 기자님은 좌파요, 우파요? 중도라 그래요, 빨리요.
기자인데 진실을 정의를 따르지 좌파 우파 아닙니다.
네. 자, 그러면 질문하세요.
네.
질문.
목사님 아까 은퇴하셨고 목회만 설교만 관심 있다는 분인데 항상 정치권에서 뒤에서 도와주시던 분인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이명박도 박근혜도 윤석열도 뒤에서 도와주셨던 분인데 직접 그렇죠?
아이, 그거 보통 도운 게 아니지. 네.
근데 직접 출마하신 이유가 뭡니까?
왜냐하면 이 국민의힘 정당이 이명박도 사실 구속시켰고 박근혜도 탄핵시켰고 이것이 더불어민주당이 탄핵한 게 아니에요.
네. 네. 예, 예.
국민의힘 정당 안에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된 것도 한동훈이가 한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한동훈이가. 그러니까 이 정당은 희망이 없다 이 말이야, 내 말은.
그래서 국민의힘
그래서 내가 열받아서 대통령에 직접 출마해서 대한민국의 전체 구조를 새로 내가 만들어야 된다.
네. 자, 국민의힘 후보 4명은 안 되겠습니까?
4명이요?
네, 안 되겠습니까?
4명 중에서도 누구든지, 아니 저 이재명 대표까지도 내가 정책을 제안한 이제 앞으로 120개를 계속할 겁니다.
네. 네. 네.
이 정책을 수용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는 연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한덕수 후보도 지금 이렇게 포함됩니까?
근데 한덕수 후보는 아직 출마한다는 그 공식적 입장이 없었잖아요.
그래도 대선 행보를 하고 있는 걸로 보이지 않습니까?
저도 뭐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게 보이시죠?
네.
한덕수 후보는 어떠십니까?
한덕수 후보도 만약에 자유우파에서 1인자로 선발이 되면 나는 한덕수 후보하고도 딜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예.
저 목사님 그래가지고 여권에 있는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한덕수도 이준석 다 모아서 연대해서 이렇게 단일화하려고 이렇게 그거 만드시려고 나오신 거 아닙니까?
아니, 그건 아니고 일단 저쪽에서 자기들끼리 뭐 지금 이제 8강에서 4강으로 줄어들었잖아요.
네.
또 자기들끼리 토론회 한다 그래요.
네.
방송 토론회 해서 거기서 1인자가 되면 아마 틀림없이 또 한덕수 후보가 나온다고 하면 거기와 또 1대1 토론을 해서 또 선발할 것 같아요.
네. 예.
그 후에 나는 내 정책을 이를 그대로 100% 수용해주면 한덕수든지 심지어 내가 이재명에 대해서도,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도 나는 연대할 수 있다. 내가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지금 목사님의 그러니까 후보님의 공약을 받아들여야 연대할 수 있습니까?
근데 이재명 대표도 대부분 보면 무슨 뭐 물리적 내란을 일으키겠다 이런 말은 무리한 말이 있죠.
예.
사실은 그 말 다 아시잖아요. 근데 가만히 보면 4년 중임제로 개헌하겠다.
몰라요.
이거는 미리 말을 했어요. 그 나하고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내 정책 120개를 다 수용해주면 이재명하고도 난 연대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예.
지금 근데 공약 말고 공약을 뛰어넘는 그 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있습니까?
넘는 거. 아니요. 공약 외에는 다른 건 연대할 수 없어요.
이 공약이 좀 위헌 위법적인 공약이 많아서 헌법을 개정해야 되는 내용들이 많던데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을 했잖아요.
네.
헌법을 지금 이번에 6.3 선거 하지 말고 헌법을 개헌하고 그 다음에 대선을 다시 하자. 내가 그렇게 아까 말을 했잖아요.
그건 안 받아주겠죠.
안 받아주면
네. 그러면 전광훈 후보는 계속 가는 겁니까?
아니 당연히 가죠. 당연히 가고 내가 그래서 이 대한민국은 이미 무너졌어요.
그렇습니까? 예.
끝났다니까요. 끝났는데 이 대한민국을 저는 바로 세우기 위하여 내가 1000만 서명 국민 저항권을 지금 하기 위하여 1000만 서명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600만이 넘었어요. 400만만 더 하면 이거는요 헌법 위에 권위가 있어요. 왜? 보세요. 이 헌법 위에 권위가 있는 것은 헌법 제1조 1항 혹시 주 기자님 아세요? 몰라요? 내가 가르쳐 줄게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답니다. 그 다음에 2항이 뭐냐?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국민입니다. 국민. 이게 국민 저항권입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재판소가 최고의 권위가 아닌 거예요.
국민이에요, 국민. 그러나 국민이 나 혼자 예를 들어서 저거는 위법이야. 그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네.
그래서 내가 천만 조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천만 조직하면요, 헌법 위에 권위를 가지고 우리는 명령할 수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네.
네.
윤 어게인 신당, 그러니까 용산 윤석열 전 대통령 주변에서 신당을 만들려고 했어요.
네. 네. 네.
그게 좌절되자 전광훈 목사가 자유통일당 후보로 나오신 건 아닙니까?
네. 아, 잘 들어보세요. 그건 아니고 <clears throat> 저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내가 불만이 좀 사실 많아요. 왜냐하면은 아니 우리가 광화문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우리가 주인공이에요, 주인공. 그래서 내가 광화문 연설 때도 그래요. 섭섭합니다. 어떻게 나한테 전화도 한 통 안 해주시고, 어? 내가 너무 섭섭해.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도 약점이 있어요. 내가 볼 때. 사람 보는 눈이 좀 어두워. 그래서 이번에 계엄령 해보니까 다 배신자가 돼버리니까 세상에 장차관들도 다 배신자가 돼버렸어요. 이걸 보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믿을 놈이 없구나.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에 대해서는 저는 아주 동의를 합니다. 네. 다음 또 계속 질문해 보세요.
계속 질문을 안 해요.
네.
<laughs> 저기 이제 목사님으로 불러야 됩니까? 후보님으로 불러야 됩니까?
둘 다 불러도 돼요.
근데 저기 대선 후보에 오셨으니까 그 언론에 대해서는 기자회견이잖아요.
둘 다. 그렇지.
기자들의 질문을 다양하게 받고 메이저 마이너면 안 받을 것도 아니잖아요. 소수자 그리고 약자.
아니 근데 내가 얘기했잖아요.
네.
순서별로 메이저부터 먼저 해달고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질문 다 받을 거예요.
다 받으세요.
내 시간도 무제한, 그 다음에 주제도 무제한 내가 다 받는다 그랬어.
네.
자, 한 가지 좀 이해를 좀 구할게요. 이게 지금 기자회견장입니다. 청문회장도 아니고 수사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기자회견과 취재가 또 다르잖아, 그죠? 기자회견장에서는 자기가 궁금한 점이나 후보에게 묻고 후보가 어떤 답변을 하든지 진위 여부는 본인이 돌아가서 취재를 해서 그 사실 여부를 판단해서 보도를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수사하듯이 따져묻고 네가 맞나 내가 맞나 내 생각은 이런데 이거는 기자회견을 안 해본 사람들이에요. 제가 무시해서가 아니라 아까 사전에 이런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절차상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전에 공지를 했는데, 그리고 아까 보세요. 질문을 하나 하고 돌아갔다 내 차례 안 올까 봐 4개 5개 한다 예를 들어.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자, 네. 네, 네.
그런데 하나 하고 차례를 내 차례가 다시 왔을 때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하고 기자회견 해야지. 안 그렇겠습니까?
네, 자, 자, 그 다음에 또 질문. 자, 다음, 예, 말씀하세요.
아니야.
말씀했잖아, 아까.
안 하신 분 먼저 좀 하세요.
네, 안 하신
이쪽에 해보세요.
우리 빠박이 질문하는.
예, 독립신문 박완석 기자라고 합니다.
네.
전광훈 목사님의 대선 출마 선언 이후 일각에서 보수 분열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종 후보가 뭐 한덕수까지 그 다음에 또 국민의힘 정도까지 최종 후보가 되면 나는 그 사람들하고 딜을 하겠다. 내가 그 열어놨습니다. 조건은 있습니다. 내가 지금 발표할, 앞으로도 발표할 오늘 25개 발표했는데 120개를 수용해주면 누구든지 난 이재명하고도 딜을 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네. 다음 질문이요.
자, 일단 안 하신 분 먼저 좀 하고 다시 또 기회가 오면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소속사 얘기합니다.
네, 독립신문 박태환입니다.
네.
지금 우파 시민들이 외치고 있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사기 탄핵이라든지 아니면 뭐 부정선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민주당은 물론이고 자칭 우파라는 국민의힘도 제대로 얘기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알기로 5% 지지율이 넘으면 TV 토론에 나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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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아, 3%.
네.
네, 거기 나가셨을 때 이런 질문에 대해서 들어온다면 정치적인 이유로 회피하지 않고 전부 다 당당하게 말씀 시원하게 하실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저는요, 목회를 내가 40, 50년 했기 때문에 설교를 40, 50년 했지 않습니까? 만약에 TV 토론에 나가면 저는 절대로 밀리지 않습니다. 목사님들은요, 약간 비속어로 말하면 뭐냐, 설교에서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이야. 누구를 따라옵니까? 목사를 누가 따라와요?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교육, 언론, 설교 안에는 전체가 다 녹아 있습니다. 목사들을요, 성경만 설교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언론 전체를 망라하여 설교를 하는 겁니다. 난 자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네, 말씀.
충청신문의 김석세 기자입니다.
네.
전 시골 기자가 되나가지고 우선 시골적인 질문을 한번 하겠습니다.
예.
지금 거대 양당에서는 그 충청도 표심을 잡기 위해서 그 정부 부처나 아니면 청와대 아니면 또 국회의사당을 지금 충청권 세종으로 옮기겠다고 이렇게들 말하고 있습니다.
네. 네.
목사님의 생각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사실은 그 노무현 정부 때 사실은 이것이 구상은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기 전에 구상해 놓은 겁니다. 뭐냐, 세종시를 왜 수도권하고 서울하고 저 북한하고 너무 가깝다 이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구상한 것은 박정희 대통령이에요. 세종으로 가야 된다. 이걸 박정희. 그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그 사실은 그 이용한 사람이 누구냐? 노무현 대통령이에요. 노무현 대통령이 갔는데, 그러나 이 헌법재판소에서 수도권을 세종으로 옮기는 것에 대하여 그 정서법이란 법을 가지고 그걸 수도를 옮기는 것을 헌법재판소에서 사실은 그걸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헌법을 개정하기 전에는 사실은 갈 수가 없습니다. 현재 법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에서 뭐 국회의사당을 글로 옮기겠다. 이건 위헌입니다. 다 위헌입니다. 대답이 됐습니까?
한 가지만 더 질문할까요?
네, 네, 네.
이 경제 문제에 대해서 잠깐 질문하겠습니다.
네.
만약에 목사님께서 대통령이 되신다면 이제 한국 경제를 우선 살리는 것이 가장 큰 원칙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그 문제점이라고 본다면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특허 개발이나 신기술 개발을 상당히 많이 개인적으로도 하고 있습니다.
어디 계세요? 전광훈 저기 뭐야 여기가 자유 무슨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제대로 반영, 정부가 지원 및 보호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 기술들이 모두 외국으로 나가가지고 거기에서 다시 성공을 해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그러한 그 전례를 지금 남기고 있거든요.
당 거기 당사에서 어디 계세요? 예, 그러시구나. 예, 예, 뭐 잘 <laughs> 왔어요. 그 저기 그 택시비 들이대시라 이렇게 오길 잘한 것 같아.
거기에 대해서 만약에 이러한 그 특허 기술자 이제 개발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보호 원칙이라든가 기술 지원을 충분히 할 수가 있겠는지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제가 실례를 말씀드릴게요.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CDMA 주파수 분할하는 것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주파수를 한 개를 가지고 10,000개도 쓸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핸드폰이 가능한 거예요. 가능한 건데, 그런데 어떤 여직원이 세상에 팬티 속에다가 USB를 감춰서 나와서 중국한테 5억에 팔아먹으려고 현장에서 국정원이 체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모든 원천 기술은 거의 다 미국에서 개발해요. 그런데 일본으로 옮겨지는 데는 거의 20년이 걸립니다. 안 그러면 로열티를 내야 됩니다. 근데 일본에서 하는 그 원천 기술이 한국으로 오는 데는 5년 걸립니다. 5년. 미국에서는 20년 걸리고 일본으로 가는데 우리 5년 걸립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에 온 이 원천 기술이 중국으로 가는 데는요 3달 걸립니다. 3달. 이게 전부 산업 스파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척결하기 위하여 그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 겁니다. 왜? 이래서는 어차피 나라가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제 문제는 결국은 아까 제가 대답한 그대로 독일처럼 일단은 우리 신기술을 지켜야 되고, 국정원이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못 지키는 거야. 이건 전부 다 문재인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문재인 때문에 나라가 다 무너진 거야. 그 다음에 지켜야 되고, 국정원이 사실은 지금 기능이 거의 다 죽었어요. 죽었고, 신기술을 우리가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는 뭐냐, 독일처럼 우리가 대기업을 중소기업, 소기업 10배로 확대하면 경제 문제는 한 방에 해결됩니다. G2 국가 갑니다. G2 국가. 바로 G2 국가로 갈 수 있습니다. 네. 다른, 네, 질문하시죠. 아까 드리죠.
안녕하세요. 독립신문 이태경 기자고요. 질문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 후보님의 그 지역사회에 주시는 선한 영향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후보님을 잘 몰랐어요.
네. 네.
그러다가 이제 한남대첩이 일어나고 나서 하시는 연설을 들어보고 제가 조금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되게 선한 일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제가 놀랐던 게 그 교회에 가시면 교회가 다 무너지는 상황으로 돼 있어요. 막 쥐도 들어오고. 근데 제가 놀랐던 게 뭐냐면 교회가 돈이 없나라고 솔직히 생각을 했는데 그 무료급식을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점심 저녁을 무료급식을 몇 년 동안 하셨는데 사실 제가 또 먹어봤는데 그 반찬이 제육볶음하고 닭도리탕이 한 번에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럼 그걸로 사실은 교회를 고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뭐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무료급식을 시작하게 됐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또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는 이런 것들이 지금 후보님의 정책에도 많이 묻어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목사로서는 뭐 당연히 해야 될 일이지만은 저는 이 불쌍한 대한민국의 5,300만 국민들이 너무 불쌍해서 제가 사실 애국운동, 광화문 또 전체 다 포함해서 1년에 1,000억을 지원합니다. 1,000억. 그 1,000억의 돈이 어디서 나오냐? 다 우리 교회 헌금입니다. 헌금이고 심지어 그 중에 1,000억 중에서 절반은 미국의 성도들이 자기 교회 헌금 안 하고 우리 교회 헌금 계좌로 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광화문 운동이 계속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후의 목표는 자유통일이고 대한민국을 G2 국가로, 만약에 G1으로 간다 그러면 미국이 기분 나빠하니까 G2 국가로 간다. 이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네. 네. 또 다른 질문? 네, 네. 마이크 갖다 드려요.
좀 제가 궁금한